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싸가지고. 밥만리 진짜 여기 완전 완전 인정. 양념 두루치기 중짜리 하나만 포장해 주시겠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진짜 두루치기에 전골에 김치 삼겹살에 등등 맛있는 것을 진짜 진짜 많이 판매한다고 하시는데요. 또 밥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가자! 와, 라면사리 무한제공. <gasps> 대박. 분위기 자체도 레트로틱한 느낌이 나고 영화에서 볼 법한 그런 분위기로 꾸며놓으셨거든요. 두루치기 전문점답게 두루두루 세트입니다. 짠! 여러분, 두루치기 전골 전문점 제비집 홍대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메뉴판 보시면 점심 특선이라고 11시부터 2시까지 하는 특선 메뉴도 있는데 들어보니까 주변 직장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다니시고, 그리고 홍대 학생들은 그 학생증 보여주시면 10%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사장님, 저 주문해도 될까요? 돼지찌개 일단 2인분 주시고요.
네.
그리고 양념 두루치기 이거 주문할 건데 여기 보시면 전지랑 삼겹살, 이 숙성고기라고 되어 있는데.
아, 예. 삼겹살은 이제 저희 본사가 농가랑 협약을 맺은 데가 있는데, 예, 거기서 이 상위 10%의 삼겹살만을 납품을 받아요.
네. 오.
예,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만드는 거라.
아. 저는 그러면 숙성고기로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추새우 잡채 이거 하나 주시고요. 아, 그러면 본맥주 하나랑 금맥주 하나 일단 이렇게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이세요? 대박이에요. 이거 뭐야, 로봇이 음식해요. 와, 제가 먹을 두루치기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경상도식 돼지찌개 나왔습니다.
이 경상도식 돼지찌개라서 마늘이 아주 듬뿍듬뿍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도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김치 삼겹살인데 저희 첫 출시된 신메뉴거든요.
아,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와, 근데 여기가 진짜 맛집이 많나 봐요. 지금 손님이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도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에요.
된장찌개는 김치 삼겹살 시키시면 무료로 제공되는 된장찌개.
이렇게가 같이 세트인가 봐요. 치즈에 싸가지고 이렇게 하면.
밥 한 입. 두루치기 양념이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적당히 달달하고 짭조름해서 밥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좋아. 와, 돼지찌개 이렇게 아니 2인분 시켰는데 진짜 3명이서 술 한잔 하면서 떠먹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완전 추천, 완전 추천. 감사합니다. 고추새우 잡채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추가로 주문한 금맥주랑 복맥주까지. 짠! 골드망고가 들어간 금맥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술 못 드시는 분들도 가볍게 드시기 딱 좋을 정도로 달달합니다. 아, 약간 복분자랑 사이다랑 맥주 뭔가 같이 섞인 그런 달달한 맛이에요. 와, 이거 둘 다 너무 맛있다. 다 구워져서 나와서 그냥 이렇게 먹을 수도 되는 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사장님이 주셨던 멜젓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지금까지 두루치기 집이랑은 확실히 차별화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추새우 잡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는 식사 메뉴로도 좋긴 좋은데 안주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경상도 돼지찌개가 맛있다는 거는 익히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먹을 수 있는 게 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서비스로 나온 된장찌개 안에 꽃게랑 새우도 들어가 있어요. 진짜로 뭐야? 사장님, 저 대접밥 2개만 주시겠어요? 네. 밥만리 진짜 여기 완전 완전 인정. 와. 와, 고기. 고기가 끝도 없이 나와. 이거 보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대접밥까지. 와, 밥도둑이다, 밥도둑. 짠. 짜잔. 이 대접밥에다가 제가, 와, 이 두루치기는 진짜 좀 이따 포장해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센 불을 이렇게 쐬면서 볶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불향도 강력합니다. 그래서 한 입 먹자마자 눈이 번쩍 뜨였어요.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야. 예, 돼지 두루치기 국물이랑 고기랑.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단짠단짠 장난 아니다. 올리 돼지찌개만. 올리 돼지찌개만 한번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고기예요. 다 돼지고기. 돼지고기에 진득한 향도 나면서 마늘이 약간 보조해주는 느낌? 와, 대박이다. 와, 대접밥 하나만 더 주세요. 진짜 여기 오시게 되면 이 두루치기는 그냥 필수로 그냥 드시고 돼지 두루치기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밥반 고기반이야. 와, 대박이다. 짠. 약간 제가 잡채밥을 만들었습니다. 만리표 잡채밥.
저 여기 혹시 포장도 되나요? 네, 저 양념 두루치기 중짜리 하나만 포장해 주시겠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아니, 두루치기 맛집인데 김치도 이렇게 맛있으면 어떡해. 김치 잡채밥. 멜젓에다가 밑에 깔려있는 양파랑 부추까지. 짠! 여러분 마지막 한 입만. 와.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두루치기 전골 전문점 제비집 홍대점에서 양념 두루치기, 그다음 돼지찌개, 김치 삼겹살, 그다음에 고추새우 잡채까지 싹 다 먹어보았는데요. 너무너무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 두루치기 드시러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맥주인 금맥주랑 복맥주도 술 못 드시는 분들도 가볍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가성비도 너무 좋고 한 끼 든든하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방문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밖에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저는 이만 물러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저 이거 집에서 먹으려고 포장까지 했어요.